자, 위쪽에 놓여 있네요. 먼저 이경민 선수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 시 그리고 열한 시에 박성균 선수. 말씀을 계속 잇자면은 제가 그동안 박성균 선수의 경기를 뭐 저뿐만이 아니라 두 분도 많이 중계를 하셨잖아요. 저는 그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네.
아, 손목 움직임이 아직은 완벽한 것 같진 않구나. 박성균, 세균, 세균 다 잡아주겠다. 어, 승자조 가자. 이경민 선수 팬이시겠죠? 오, 이거 직접 한번 읽어봐 주시죠.
와.
태규 형 보려고 이천사 년 한게임배 오에스엘 결승 이후 십사 년 만에 직관옴. 십사 년을 강조하시는 거 보니까 제가 나이를 먹었다는 거를 <laughs> 표현해주고, 해주고 계시네요.
그렇게 보이세요? 저는 상품 주세요라고 보였는데 해석은 뭐 전태규 해설 예, 하기 나름입니다. 저는 드렸어요, 제 팬, 제 팬한테.
네.
키워드 드리겠습니다. 드리겠습니다.
벌써요?
아, 제가 팬이 있다는 것도 전 정말 감사드리고요.
예.
저를 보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 진짜 엎드려 절하고 싶습니다. 저를 보러 와주셨다니, 아, 선수가 아닌, 아, 울고 싶어요.
예. 근데 자꾸 이러면은 분위기가 자꾸 이렇게 우리 중계진 쪽으로 뭐 몰려갈 것 같아서.
이름만 써 있으면 줄 것 같은 <laughs> 약간 이, 예, 이런 느낌이라서.
예, 그러니까 박성진 해설은 중립을 지켜주실 거라 믿습니다.
네, 저는 네.
근데 박성진 해설위원도 이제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박성진 해설위원이 외로워요.
예.
그래서 어, 어, 어제도 그랬고 여성분이 치어포를 들고 있으면은 네, 좀 관심이 많이
아,
아, 아무래도 좀 우선순위는 맞습니다.
가져가는 것 같더라고요.
아니요, 그냥 보통 외로운 게 아니라 많이 외롭습니다.
네, 저희 솔직해요.
예.
네, 가식이 없습니다.
네.
자, one gate 가스.
네. 네.
울고 계시는 건 아니신 것 같고요.
네, 일단 박성균 선수도 어, barracks와 refinery를 올려주면서 어, 사실 투혼에서는 barrack 더블을 오히려 더 많이 하는 맵이기도 하거든요.
예. 예. 예.
그러나 어, 이번 경기는 조금 더 안전한 어, 변수가 없을 수 있는 어떤 팩토리 출발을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뭐 여차하면 다전제니까 가끔가다 요새는 잘 안 나오긴 합니다만은 투팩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뭐 또 변수를 둘 수도 있고요. 박성균 선수가.
그게 스코어가 만약에 이 대 일이면 가능할 것 같은데 일 대 일이라서 아마 최대한 안전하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근데 박성진 지금 해설위원이 얘기를 했잖아요.
예.
근데 이경민 선수가 저거를 되게 신경 쓰고 있어요. 탱크에만 안 끝났으면 좋겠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음.
네. 자, 한번 상황을 살펴보고 있고 아직 보지 않고 있는 이경민 선수입니다.
네. 일단 가스 조절을 박성균 선수가 하고 있는 거 보니까 어, 투팩이라든지 이런 건 아니고 어, 안전한 그냥 더블 command를 좀 가져가려고 준비를 하는 것 같고요.
예. 예.
예, barracks 오른쪽에 supply depot까지 짓는 것을 봐서는 역시나 뭐 zealot이 왔을 때 심시티까지 염두에 두는 모습, 예, 굉장히 안전, 안전한 어떤 그 플레이에 중점을 둔 것 같습니다.
자, 코어 돌려주고 있고요.
어, 근데 이 양 선수가요, 진짜 기세 싸움에서 자존심 싸움에서 밀리기 싫다고 보여지는 게 보통 다전제에서는 한두 경기 뭔가 전략을 좀 준비해 오는데 둘 다 기본기에 의지하면서 힘 대 힘으로 진짜 피지컬 승부를 내보자거든요. 이거 보세요. dragoon과 에스씨브이 자존심 싸움.
저 왔다 갔다.
네, 안 잡히기 위해서, 잡기 위해서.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했다면서요. 오늘 지는 사람은 굉장히 많은 피해를 입을 것이다.
근데 양 선수가 실제로 만나 같이 있을 때는 에이, 서로가 서로를 무시하지만 떨어져 있을 때는요, 서로가 서로를 칭찬해요.
음, 개인 방송에서도요.
네, 되게 좀 보기 좋은, 네, 아름다운 사이 같아요.
네. 자, command center를 건설하고 있는 박성균 선수 역시 마찬가지로 앞마당 쪽으로 내려오고 미네랄이 삼백사십 정도 모여 있습니다.
네. 투드라 더블이라고 좀 불리우는 이십팔 넥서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박성균 선수도 에스씨비가 잡히면서 얻어온 정보가 세 번째 pylon까지 확인을 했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면 이제 몰래 건물에 대한 어떤 생각이나 아니면 뭐 빠, 어, 빠른 dark templar 이런 것들은 좀 배제를 하고 플레이를 해도 돼서 박성균 선수도 정찰로 얻어온 정보가 있고, 마찬가지로 이경민 선수는 정찰 자체는 늦었지만 늦게 봐도 어, 다 수비할 수 있는 dragoon 두 마, 두 마리 이후에 더블 넥서스를 가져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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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뭐 딱 정리하자면 가장 안정적으로.
네, 이경민 선수가 선택한 이제 빌드가 거의 프로토스의 교과서적인 빌드예요. 삼드라를 찍고 넥서스를 지으면서 로보틱스까지. 근데 저 삼드라를 수비적으로 사용을 하면요, 이렇게 삼드라 넥서스를 하는 의미가 사라집니다. 삼드라가 일단은 공격적으로 해서 컨트롤 싸움으로 일단은 시비를 한번 걸어야 돼요.
자, 일단은 two dragoon이, 아, 삼 dragoon이 일단 왔고요.
자, 이제 컨트롤 싸움 나옵니다.
그렇죠. 어, 근데
컨트롤 싸움!
자, 일 점 사
자, 이거는 프로토스가 조금은 어, 안 좋게 시작했던 게 쉴드를 깎여서 이렇게 예, 쉴드를 깎이고 시작하면은 예, 원,
깎이고,
손해죠.
빼야 됩니다. 이거는 오히려 이경민 선수가.
예.
네, 많이 손해봤죠.
어쨌든 뺀다라는 거 아까 말씀하신 완급 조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리버 테크
야.
이경민 선수가 고집이 좀 있어 보이네요. 이 전경기에서 리버를 썼을 때 그렇게 좋은 결과를 가져오지는 못했었거든요.
또 들어갑니까? 또 들어갑니까? 예.
어, 근데 오히려 지금 리버의 판단이 더 좋을 수가 있는 게요. 보통 박성균 선수의 움직임으로 보아하니 저게 탱크 시즈 모드가 지금 아니고 한번 치고 나갈 것 같거든요. 예, 한번 예, 시즈 모드 할 자원으로 팩토리를 빠르게 늘려서 투팩에서 마린과 탱크 vulture가 한번 치고 나가겠다는 건데, 이게 리버가 공격적으로 쓰이는 리버가 아니라 수비적으로 쓰이는 리버면은 오히려 이경민 선수에게 좋을 순 있습니다.
자, 펌, 예. 자, 탱크 두 대.
네, 이렇게 되면은 일단은 박성균 선수, 어, 근데 이게 지금 싸움이 박성균 선수가 이득을 보는 이유가요.
그죠? 아, 빼야죠. 아, 아,
리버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리버가 이 탱크를 상대해야 됩니다. 이렇게 돼버리면은 어, 견제를 갈 수가 없고 박성균 선수는 공격을 하면서 동시에 상대에 대한 그 정보도 얻어올 수 있어서 dragoon 숫자가 이렇게 줄었을 때 리버는 사실 그렇게 큰 효과를 보기가 힘들거든요.
아, 예. 아, mine up 돼 있고 탱크가 지금 전진 배치되는데요.
네. 그리고 속업도 완료가 됐기 때문에 이게 리버가 수비 용도로 쓰이게 되면 네.
그러니까요.
자, 그리고 오히려 지금 화력도 강력해가지고요.
마인 매설.
위험해요, 이거 지금.
굉장히 강력하게 몰아붙이는 박성균 선수입니다.
네. 물.
네, 이경민 선수가 저 dragoon을 저렇게 초반에 잃어버렸으면 좀 그 이런 것 때문에 좀 안 좋긴 하는데 지금 리버는 그 리버가 가는 이유가 두 가지예요.
예.
그 게릴라의 목적도 있지만 타이밍 러쉬에 절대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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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어!
Scarab scarab 아!
이, 이거 이대로 계속 밀릴 수 있습니다.
어! 어마어마한 손해인데요.
이러면 이게 이게 팩토리 숫자와 게이트 숫자는 일 점 오 배 정도 차이로 게이트가 앞서야만 어, 회전력에서 그 승부가 가능한데 지금 two factory 대 two gate거든요.
어마어마한 손해. 피해 막심합니다. 오. 오. 오.
이렇게 되면
어.
아, 이거 올라가죠.
아 방금 아 리버
예, 올라가죠.
이거 경기가 기우는 거 아닙니까?
리버를 아
이거는 못 막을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렇게 되면 이런 싸움이 계속 지속되면.
이거는 막아도 손해예요. 프로토스 입장에서.
그렇죠.
어마어마한 손해 아니야
네,
아,
이거?
프로토스가 이득 보는 이제 그림이 나오려면은 dragoon과 이제 리버가 손상을 안 입는 상태에서 완벽하게 막아주고 probe 손상도 없어야 돼요. 그리고 나서 제대로 막고 리버 출발. 이게 프로토스가
칠 킬,
칠 킬.
좋아지는 그림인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아, 어마어마한 피해.
팔 킬 가능.
아.
아, 이게 가장 큰 문제는 이걸 막고 나서 리버를 갔을 때 이미 박성균은 대처를 할 수 있는 기반을 다 마련해 놨고요. 이 정도로 어, probe 피해를 줬다? 이런 박성균은 그냥 팩토리 다섯 개까지 바로 늘려도 됩니다.
자, 속업 셔틀로 얼마나 피해를 줄 수 있을까? 어마어마한 피해를 줘야 될 것 같은데요?
자, 변수는
자, 컨트롤.
요거,
리버입니다.
예,
요거, 요거.
리버예요.
컨트롤. 컨트롤이 생명이에요, 지금.
자, 성과는?
예.
와우!
자, 한번 터지고요.
한 방 더!
근데 아,
위쪽
한 방 더!
아직, 아직, 아직 더 줘야 됩니다.
본진 오 킬, 오 킬, 오 킬.
아, 근데
여기 털리고 있어요. 자, 뭉쳤습니다.
와! 와!
아, 근데 모자라요. 이 정도로는 아직 모자르고 vulture도 지금 어, 프로토스 본진에서 활약을 한번 했던 걸로
어, 더 피해줘야죠.
예.
보여져서
아, 아직 vulture 정리가 아직 안 됐는데 양쪽 선수가 둘 다 지금 정신이
아, 예.
아, 자, 골리앗이
없어요.
아, 이거 잡혔어요.
나와버렸어요. 아, 견제 끝.
예. 자, 이러면은 이제 지지.
지지. 이경민 선수 지지를 선언합니다. 박성균 선수가 역전을 하기 시작합니다. 일 대 영에서 이 대 일로 뒤집어진 상황.
네, 박성균 선수가 애초에 찌르기를 좀 선택을 한 빌드를 선택을 했는데 이경민